뽀뽀 한번 해야겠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자, 이제 세배하러 가자.
어, 그래.
아, 은하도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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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 하나, 저, 할아버지.
네, 이제 준비.
어?
은하도 가- 아니 은하랑 먼저 해야 같이, 아니, 우리 같이 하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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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같이 해.
같이 하죠, 뭐.
어, 어.
시작. 하나, 시작할까?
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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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이구. 자, 이제 시작해줘, 빨리. 세배. 시작.
예.
응. 너무 빨라.
아이고.
자, 이제 일어나서. 자, 예쁘게.
너는, 너는, 너는 뭐가 그렇게 급하냐?
예.
자, 배꼽 인사.
아, 자, 그래, 앉고.
배꼽 인사하고, 그렇지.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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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이제. 앉았다가, 어, 됐어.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석현아, 석현아, 여기 아직 안 끝났어. 안아주고 와. 자, 이제. 원래 그러는 거야. 할아버지 안아주고 와. 그래야 세뱃돈 주지.
어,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하고, 어, 어, 어,
자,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어. 사랑해요 하고.
이거 거지가 있다.
어.
자, 자, 또 나 돈, 돈 없다.
할아버지. 아, 세뱃돈 받으러 간 거네, 왜?
아, 할아버지 세뱃돈 나오시네.
조금만, 이렇게, 자, 자, 내가 하나, 또, 또 누구,
음.
아, 석, 석현이, 아, 석현아, 아, 아.
누구, 어, 둘이요, 아, 하나 아니다, 하나, 하나, 하나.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할아버지 사랑해요 하고 안아드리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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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받아주세요.
이리 와.
어, 하나 더. 이거, 이거 하나, 하나 더 받아, 하나 더 받아.
어, 이리 와.
하나 더 준대.
어, 여기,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하나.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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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자, 자, 자. 석현아, 할아버지 안아드리고.
저, 어, 저, 저거,
에, 에,
어,
어,
에.
저, 저 하나 더 줘야지, 저기, 저.
하나 더.
어, 하나 더 줘, 줘.
어, 하나, 하나 떼를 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하나, 하나 더 줘야지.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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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하나, 이게 하나 더 줘야지.
음, 야.
자, 이제 됐어.
자.
이거는 없대.
어, 예, 예, 예.
됐어, 이제.
그래.
이제, 여기 다, 시, 일어나셔, 일어나셔.
가만 있어, 이제. 자, 자, 여보, 여보, 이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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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이리 앉고, 어, 이리 앉고, 어, 어, 어.
아이고. 아버님. 잠깐만. 자, 어, 우리 다 같이.
야, 어? 어?
다 앉으셔야 저희도 해요.
어? 아, 자, 테이프
응.
저희도 두 번 하시는 분이겠지만 한 번, 한 번에 가게.
있어. 어? 빨리 빨리 와.
이나가 찍으라고. 우리 다 한 번에.
한 차례.
자, 일로 와. 은경이 엄마 옆에서.
하나, 둘, 셋.
하나, 찍으라고.
시작.
시작. 어.
시작. 은경이 시작.
아이고.
아이고.
박수.
어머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공부도 잘하고, 뭔 일든지 잘 되기를 빌은다.
어. 아이고, 그래. 올해도 건강하고, 어, 좋은 해나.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가서 줘야 돼.
옷들을 차린 거 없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크세요. 석현이도.
자, 주세요.
세린아, 이리 와봐.
집에 가서 줄게. 이제 옷 갈아입자.
또, 또, 또.
나도 줘야지.
끝났고요.
어, 어, 또.
자.
응. 자, 이제 옷 갈아입어야지.
어.
이거는 은경아. 이제 오니치? 오니치?
음, 다 끝났어, 이제. 어, 어, 어.
어. 이제 그만 찍어.